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엘리사의 매일말씀여행. 오늘은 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 학자 기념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끊임없이 자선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저희가 용서해 주고 참을성 있게 견디어내는 행위와 마찬가지로 가르치고 충고하며 위로하고 격려해 주는 행위는 영적인 자선 활동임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육체적인 자선 활동은 특히 굶주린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집을 잃은 사람을 묵게 해주고, 헐벗은 이들에게 입을 것을 주며, 병자와 감옥에 갇힌 이들을 찾아보고 죽은 이들을 장사 지내는 것임을 깨닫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